배우 고수의 인생은 그야말로 영화와 같았습니다. 서울역에서 노숙하며 오디션장을 찾아다니던 고수는 우연히 만난 홍종구 매니저의 카메라 테스트에서 큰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가 화면에서 유독 돋보이는 모습을 보여주자 실물보다 화면이 더 잘 나오는 배우라는 말이 현실이 되었죠. 그렇게 뮤직비디오 출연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인 고수는 이후 광고 모델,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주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수는 단순히 잘생긴 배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연기는 감정선과 진중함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에서 독특한 색깔을 발산하며 배우로서 깊이를 더해갔죠. 특히 드라마 피아노에서 주목받은 이후 순수의 시대, 남자가 사랑할 때 등 여러 작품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펼쳤습니다. 2012년 고수는 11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하여 가정을 꾸렸고 세 자녀의 아버지로서 변함없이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라마 미씽 그들이 있었다와 리버스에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팬들의 기대를 모은 고수. 어려운 환경을 딛고 스스로 기회를 만든 고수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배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